안녕하세요. 그로잉살롱 태림쌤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로잉살롱 슬아입니다.
어, 저희 매장에서 얼굴 담당을 하고 있는 예비 디자이너를 앞두고 계시는 그로잉살롱 슬아님이에요. 미디움 길이에 지금 히피펌 스타일링을 해볼 건데, 평소에 히피펌은 하고 싶으신데 약간 부담이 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기를 바라며 시작해 볼게요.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자, 오늘 예스뷰티의 이십오 밀리미터 아이롱을 사용해서 히피펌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관자놀이 기준으로 해서 섹션을 나눈 후에 잘게 잘게 들어가야 히피펌 스타일링 나오잖아요. 또 두, 두 갈래로 이렇게 양갈래로 나누세요. 세로로 세워서 얼굴 바깥쪽으로 말아볼게요. 하실 수 있겠나요? 네. <laughs> 그리고 뜸을 이렇게 주세요. 항상 주면서 풀고, 꼬고 풀고 그러면서 뜸을 주고 끝에를 살짝 느슨하게 할 거예요. 위에보다. 이쪽은 얼굴 앞방향, 앞, 앞방향으로 할 거니까 이렇게 들어갈게요. 아까는 이 부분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지금은 이 부분이 이쪽으로 가게끔 얼굴 앞방향으로 할게요. 자, 꼬아서 벨벳 꼬아주세요. 이렇게 안 닿았죠? 안 닿았어요. 벨벳 꼬아주세요. 이렇게. 이건 히피펌 스타일링이기 때문에 작은 아이롱으로 해서 계속 꼬아줘야 돼요. 근데 저는 끝에는 뺄게요. 이렇게. 굵은 웨이브 할 때는 섹션을 저는 이렇게 두 개로 나누는데 컬이 좀 많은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세 개로 나눌게요. 이렇게 앞머리는 이렇게 앞으로 말게요. 앞으로 꼬아서 만 다음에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 부분에서 뒤로 꼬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꼬아요, 막 꼬아요, 막 그냥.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십오 밀리미터 아이롱으로 뽀글뽀글하게 다 전체 말았는데요. 스프레이, 그냥 시중에 파는 스프레이를 하드한 거 말고 소프트한 게 있어요. 그거를 가지고 전체적으로 한번 뿌려주세요. 이렇게 끝머리랑 이렇게 해서 쿠션 브러쉬 집에 있으신 거 있잖아요. 그냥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빗어주세요.
더 풍성해 보이기 위해서랑 약간 부스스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요즘에 제가 자주 애용하는 건데 베이비 오일이에요. 그냥 이 존슨즈 베이비 오일인데 너무 머리가 부스스하다 싶었을 때 요거를 살짝 이렇게 손에 덜은 다음에 어, 덜어서 손에 비빈 다음에 움켜쥐듯이 이렇게 발라주세요. 여기 부스스한 부분 있잖아요. 요런 데랑. 근데 나는 조금 더 wet한 스타일링을 하고 싶다 고 하시면은 조금 더 나눠서 한 번에 너무 많이 바르지 말고 나눠서 조금씩 계속 발라주시면 되세요. 아, 그리고 팁을 또 하나 드리자면 가르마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딱 타는 것보다 자, 이렇게 꼬리빗 같은 거나 빗살로 이용해서 대놓고 지그재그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볼륨이 살아나고 음, 자연스러운 느낌의 가르마를 <laughs> 연출하실 수 있답니다. 자, 어, 너무 예쁘다. 네, 이렇게 히피히피한 스타일, 미디움 히피펌 스타일링이 끝났습니다. 이거는 근데 히피펌 스타일링이긴 한데 너무 과하지 않는 컬을 넣은 히피펌 스타일링이에요. 과한 컬이 부담스러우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스타일이에요. 집에서 한번 제 영상을 보고 도전해보시길 바래요. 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려요. <laughs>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수고하셨어요. 안녕.